안녕하세요. 더행복한흉부외과에서 하지정맥류에 대해 쉽고 명쾌하게 알려드리고 있는 행복한 엠씨 박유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지정맥류의 수술 방법은 하나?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제 옆에는 하지정맥류의 명의 박준호 대표원장님 함께 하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제가 이 시간만을 너무 기다렸습니다. 저희가 벌써 네 번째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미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이제 하지정맥류가 무엇인지, 어떤 증상이 있는지, 그리고 어느 병원으로 가야 하는지 이런 기본적인 건 다 아실 것 같습니다. 혹시나 아직 이전 영상을 못 보신 분이라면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어, 지금까지 영상을 모두 보신 분이라면 하지정맥류에 대해서 기본 지식은 갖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맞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하지정맥류에 대해서 나와는 상관없는 아주 멀리 있는 남의 이야기라고 생각했는데 어, 원장님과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요. 헉, 이게 멀리 있는 게 아니고 나와 가까이 있는 무서운 병이구나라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 어, 근데 만약 하지정맥류 증상이 있어서 병원에 가게 된다면 어떻게 치료를 받게 되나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네, 하지정맥 치료에도 여러 가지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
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는 거군요. 근데 제가 아까 원장님하고 살짝 이야기를 나누면서 들었던 게 병원에 가면 초음파 검사부터 해야 돼요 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초음파 검사부터 진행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네, 맞습니다. 어, 고장난 혈관의 위치나 크기, 상태에 따라서 어, 혈관경화 치료 방법이라든지 수술 또는 시술 방법 등이 달라지기 때문에 혈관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정확한 혈관의 상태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하지정맥류 딱 이랬을 때 모든 사람이 다 같은 증상을 보이는 건 아니라는 건가요?
네, 같은 하지정맥류라고 해서 환자마다 상태가 같은 것은 아닙니다. 어, 고장난 혈관의 상태, 즉 이상이 있는 혈관의 부위의 범위나 크기, 또 역류 세기 등을 고려해야 하고요. 어, 환자분의 기존의 질환력, 또 약을 복용하시는지도 고려해야 됩니다. 각각의 시술의 장단점, 그 다음에 부작용 등을 충분히 고려하여 어, 치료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증상이 다양하다라는 말씀은 치료법도 다양하다라는 건가요?
어, 네, 큰 혈관은 이전에 칼로 째서 제거하는 발거술과 어, 최근에는 비교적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시술 방법인데요. 어, 열치료라고 해서 고주파나 어, 레이저를 이용해서 혈관을 막는 고주파나 레이저 치료 방법, 또 열을 이용하지 않는 비열치료라고 해서 어, 생체 접착제를 이용해서 붙여서 막는 치료 방법과 어, 약물과 기구로 혈관을 자극해서 막는 경피적 기계화학 정맥 폐색술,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제가 뭐 고주파열, 레이저열 치료 방법은 뭐, 아, 그래도 뭐, 아, 이런 거겠다라고 조금 생각이 좀 드는데, 아니, 무슨 생체 접착제 그리고 경피적 뭐라고요? <laughs> 이거는, 이 치료법은 뭔가요?
용어가 생소하시죠? 어, 비열 치료 방법인데요. 일단 생체 접착제를 이용해서 붙여서 막는 방법은 어, 주사바늘을 통해서 어, 유도관을 고장난 혈관에 넣어서요. 어, 생체 접착제를 고르게 퍼지게 해서 붙여서 막는 방법이고요. 경피적 기계화학 정맥 폐색술은 주사바늘을 통해서 기구를 넣어서 혈관을 자극시키고요. 같이 약물도 넣어서 혈관을 막는 방법입니다. 두 가지 시술 방법 다 통증이 거의 없고요. 시술하고 나서 바로 걸어 다닐 수 있으면서 또 일상생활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당일 일상생활이 가능하다라고 하니까 부담이 좀 덜어지는 것 같은데요. 이왕이면 통증도 열 치료법보다 덜하다라고 하니까 비열 치료법을 선택하고 싶어집니다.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 치료 방법을 권유해드리기 때문에 어느 방법이 가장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비열 치료 방법은 열 손상이 없고 그다음에 통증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일상생활 복귀도 어, 빠르, 빨라서 환자분들이 좀 편해하세요. 네.
오, 진짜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어, 이전에 원장님과 얘기를 하면서 이 부분도 짚었잖아요. 어느 병원으로 가야 하는가라는 팁을 알려주실 때 정말 많은 경험이 있는 병원을 선택하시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많은 경험 속에는 이렇게 다양한 치료법을 할 수가 있는지, 그리고 또한 경험이 많은지도 같이 포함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병원을 고를 때 더 꼼꼼하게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수술을 하고 난 다음 회복 과정은 어떻게 되나요?
어, 수술이나 시술 이후에 어, 필요시에는 작은 혈관에 고장이 있는 부위를 어, 혈관경화요법을 수차례 시행하기도 합니다. 또 시술이나 수술하고 나서 일주일간 술이나 그다음에 근력운동, 또 뜨거운 탕에 들어가는 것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 제가 들으면서 깜짝 놀랐던 게, 보통 사우나나 좀 따뜻한 탕에 들어가서 몸을 개운하게 풀어주고 나면 좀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당연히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히려 정맥류에는 안 좋을 수가 있다라는 걸 또 새롭게 알게 됐습니다. 저 근데 말씀해 주실 때 혈관경화요법? 이건 뭔가요?
혈관경화주사요법은 어, 고장난 혈관에 경화제란 약을 넣어서 늘어난 혈관을 막는 방법입니다.
그럼 하지정맥류가 보통 재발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제가 어디서 들은 것 같아요. 만약에 재발을 했을 경우 다시 치료하는 건 더 어렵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처진 것 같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혈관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혈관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입니다. 재발인 만큼 일반적인 경우와 달리 어, 섬세한 접근과 치료가 필요합니다.
오, 역시 하지정맥류의 명의는 다르네요. 아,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장님.
네, 이번 시간에는 우리 박준호 대표 원장님과 함께 하지정맥류 수술의 치료 방법 그리고 회복 과정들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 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병원 가기 전 자가 진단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함께 인사드릴까요? 그럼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